우리 은사님들 들어오실 때 우리 동기분들은 일어나셔서 큰 박수로, 힘찬 박수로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홍정문 회장님. 자, 우리 은사님 입장. 자, 우리 은사님들 자유롭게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장님들께서는 이제 자리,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기념식 전에 모교 기념 영상 및 학교 홍보 영상 시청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전화기 혹시 두고 가신 JSP홀에 혹시 전화기 두고 가신 선생님 손 드시면 됩니다. 이영우 선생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독교와 신학문을 전파하고 가르치겠다는 소명으로 남원한 교회 내 영남지방 최초의 중등교육기관인 계성학교를 개교했다. 학생들은 두루마기를 개관하는 등 학교의 기틀을 다져간다. 학교에서는 기숙사를 건립하고 학생들을 수용했다. 학생들은 교내외에서 엄정한 교칙을 준수해야 했고 축구, 야구, 정구 등 새로운 운동도 배우고 즐겼다. 그러나 학업을 계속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자퇴하는 학생도 많았다.
8.15 광복으로 억압의 사슬은 풀어졌다. 잃었던 교명도 되찾았다. 시국은 혼란스러웠지만 계성은 신태식 교장의 교육철학에 따라 명문 계성으로 발돋움하는 역사를 시작하였다. 각종 시설을 구비하였고 계성 목장과 기술교육관이 설립되었다. 체육활동을 통한 국위선양으로 대통령 학교 표창을 받았다.
회사 수업, 고급 수업 등 계성고만의 차별점입니다. 어떤 배움은 책 속에 있고 어떤 배움은 세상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둘 다 배웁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연결하는 바로 여기 개성의 교실입니다. 호기심이 실력이 되고 꿈이 현실이 되는 곳. 우리는 질문하고 도전하고 직접 경험하며 배워갑니다.